오디오 다큐 모카의 세상 이야기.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모카입니다. 오늘 방송은 김춘수님의 시 꽃의 한 구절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이웃들의 다양한 이야기와 목소리를 들려드리는 모카의 세상이야기. 첫 테마로 소중한 물건이라는 주제를 골라서 다양한 사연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소중한 물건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했을 때 어떤 물건들을 이야기하실까 하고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가장 비싸고 귀한 물건은 이거예요 라고 얘기해 주신 분은 한 분도 안 계셨어요. 우리 이웃들이 소중하다고 소개해 주신 것은 양말, 펜, 우표, 가디건, 월급봉투, 녹음 파일. 지극히 평범한 물건이지만 그 물건에 담겨있는 인연과 추억과 시간이 소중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연들을 들으면서 이 시가 계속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그럼 꽃처럼 여겨지는 나의 물건 이야기, 오늘은 어떤 사연일지 같이 들어볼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있는 물건이 뭘까? 요 며칠 고민을 해봤어요. 중학교 가정시간에 처음으로 바느질해서 만든 한복 바지를 할까? 그 한복 바지는 성인용 사이즈 아니고요. 완전 신생아용처럼 아주 작은 거예요. 아니면 일본 북알프스산 정상에서 주워온 작은 조약돌을 할까? 또 아니면 옷장 구석에 버리지 못하고 걸려있는 진분홍 롱코트를 할까? 모두 다 의미가 있지만 앞으로 저에게 의미 있는 물건을 소개해 볼게요.
바로 저의 반려견 송이의 물품입니다. 견종이 비숑 프리제라서 이름이 송이랍니다. 어떤 물건이냐고요? 일자빗, 슬리커, 브러쉬, 하네스, 목줄, 옷가지 등등 많이 있죠. 지금은 만 7살인 송이는 작년에 많이 아팠어요. 허리 디스크로 약을 복용하던 중에 실수로 초콜릿을 잔뜩 먹고 수치가 갑자기 나빠져서 아주 위독했답니다. 그래서 합병증이 무서운 거였어요. 다행히 지금은 건강을 회복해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 그때 너무 충격이었는지 송이와 보내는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답니다. 펫로스 증후군이 걱정되신다고요? 네, 저도 그래요. 그래서 사진 많이 찍고 산책 열심히 하면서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어요. 물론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해주고요. 저희 가족에게 많은 걸 주고 있는 반려견 송이의 물품이 저에게 의미 있는 물건입니다.
요즘엔 유모차보다 개모차의 판매가 더 많다고 하죠. 또 다른 가족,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이 높아지는 시대입니다. 반려동물들의 수명이 아무래도 사람보다는 짧으니까 어쩔 수 없이 언젠가는 먼저 보내야 할 시간이 다가올 수밖에 없죠. 현재 건강 회복해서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막내딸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마음이 놓입니다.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물건으로 송이의 물품을 꼽은 건 혹시나 다가올 송이의 빈자리가 벌써부터 걱정되기 때문이시겠죠. 함께 있을 때 더 많이 사랑받고 사랑하길 바랍니다. 아버지가 남기신 선물. 그러나 여기에는 조금 특이한 사연이 숨어 있어요. 두 번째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3남 1녀 중 1녀 막내딸입니다. 오빠가 셋이나 있어요. 엄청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곱게 자랐을 환경이죠. 든든한 오빠 셋이 늘 작고 여린 저 여동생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도 아들 넷이라고 생각하시고 키우셨던 것 같아요. 오빠들과 2대2로 칼싸움, 총싸움, 딱지치기를 하며 자랐어요. 아빠가 가끔 사오셨던 선물은 총 4자루, 축구공, 농구공, 야구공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예쁜 인형 같은 건 없었어요.
어린 시절 여자다움은 없는 선머슴으로 자랐죠. 그 남자다움은 저희 성격이 되었고요. 결혼한 뒤에 아빠가 러시아 여행을 다녀오신 적이 있는데 빨간색으로 정교하게 색칠된 마트료시카 인형을 사오신 거예요. 손녀인 제 딸에게 주라고 주셨는데 왠지 주기 싫더라고요. 딸도 그때 너무 어렸던 때라 관심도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저건 내 거다 하며 간직하는 선물이 되었어요. 아빠가 제일 사랑한 막내딸에게 준 선물이라고 우기며 딸에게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아빠가 엄마한테 준 선물이야 하면서요. 지금은 돌아가셔서 선물을 더 드릴 수도 받을 수도 없지만 이 인형을 보며 아빠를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습니다.
보통 삼남 일녀의 막내딸이라고 하면 공주처럼 사랑 듬뿍 받고 자랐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형제처럼 자랄 수도 있는 거군요. 반전 매력이 있으시네요. 마트료시카 인형이 그거잖아요. 그 인형 안에 쪼르르르 작은 인형들 계속해서 들어있는 목각 인형 맞죠? 아마 인형 하나하나씩마다 아버지와의 추억이 가득 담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마트료시카 인형 아버지의 선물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물건 자체보다 글에 담겨있는 소중함을 얘기해 주신 사연을 소개할게요. 여러분은 요즘 일기 쓰시나요? 먼저 어린 시절 기록했던 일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썼던 일기장을 모아둔 게 있었어요. 근데 이사를 오면서 그게 너무 낡고 해서 대부분 다 버리고 4학년 때 있었던 일기장 한 권을 지금 갖고 있거든요. 4학년 때 썼던 일기장을. 제가 4학년 때 선생님을 너무 좋아했었고요. 그리고 4학년 선생님이 제가 일기를 쓰면은 그 밑에다가 이제 코멘트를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 코멘트가 굉장히 그 당시에는 저한테 도움도 많이 되고 생각이 많이 나서 그걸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찌 보면 조금 어린 나이에 약간 유치할 수도 있는데 학교에서 이제 막 수업을 받고 있는데 겨울이었거든요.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려서 교내 운동장에 눈이 막 쌓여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창밖에서 그걸 보면서 아, 저기 나 혼자서 발자국을 남기면서 눈 위를 걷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냥 문득 이제 그게 생각이 나서 일기를 썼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거기다 코멘트를 달아주신 게 헉, 멋진 생각이라고, 너무 낭만적이라고 그러면서 선생님도 그래도 옛날에 그렇게 너랑 똑같은 생각을 한 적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이제 글을 적어주신 게 있었어요. 순수했고 그런 생각을 내가 갖고 있었구나. 나도 약간의 문학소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있구나. 뭐 그런 생각 좀 하고, 예, 그때 친구들하고 어떠한 문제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때 저랑 같이 친했던 친구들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죠. 예, 초등학교 4학년이에요. 예. 요즘에는 좀 안타까운데 매일매일 쓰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애들이 스트레스 받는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선생님들이 보시고 코멘트 달아주시더라고요. 이제 대부분은 이제 맞춤법 <laughs> 기준으로 해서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좋은 글귀라든지 생각 같은 거는 이렇게 줄도 그어주시고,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뭐 이렇게 한 줄, 두 줄씩 써주시는 건 아직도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이랬으니까 얘도 이렇겠지? 내가 조금 더 이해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를 다스리는데 조금 쓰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쪽으로는 도움을 되는데, 남자, 여자라서 그런 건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애들이 저희 때보다는 좀 빨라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애가 아마 제 일기장을 보면은 헉, 엄마 이거는 내가 2학년 정도 때 생각했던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빠르죠. 예, 빨라요. 예. 요즘에는 그렇지를 못했네요. 다시 한번 쓰고 싶긴 한데 글쎄요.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해가지고 좀 메모 좀 하고 조금 저를 돌아보면서 정리하면서 좀 글을 좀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4학년 때 일기장이 가장 소중했던 이유가 첨글을 해주셨던 선생님의 글이 너무 좋아서였단 대목이 인상이 깊었어요. 사춘기가 시작되면 때로는 유치하고 또 센치해지는 그런 감정들 생기잖아요. 당시 일기가 올해 4학년인 아들의 마음을 이해하는데 혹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여쭤봤는데 아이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셨군요. 아이마다 감수성이 다르겠죠? 오늘의 세 번째 사연, 나의 일기장이었습니다.
일기가 나를 위해 쓴 글이라면 편지는 상대방을 위해서 쓴 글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학창시절 친구들과의 편지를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분의 이야기. 오늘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유독 못 버리고 있는 게 편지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펜팔을 했던 것도 있고, 대학교 때 친구들하고 주고받았던 편지랑 전 남친이 보냈던 편지? <laughs> 아, 그 친구들의 이런 마음으로 서로 편지를 주고받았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예전에 이렇게 사랑을 받았구나 이런 느낌을 갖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자주 보는 것도 아니고 생각날 때마다 꺼내보는 것도 아닌데 추억이 생각이 나서, 네, 그것 때문에 편지를 못 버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세대는 이해 못할 펜팔이지만 지금은 또 이메일도 거의 안 하고, 네, 카톡이나 문자를 주로 하죠. 손편지는 내가 직접 만질 수 있고, 또 제가 좀 감성이 좀 많은 사람이라 그게 손편지가 더 중요하게 생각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한 4년 전? 언니가 그 회사에서 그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쓰는 편지 뭐 이런 코너가 있었는지, 그래서 저한테 편지가 와서 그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저도 답장을 했던 것 같아요. 아마 할머니 돼서 <laughs> 죽을 날까지 간직할 것 같아요.
저도 마지막으로 손편지를 쓴 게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전자메일이나 카톡, 메시지로 쉽고 빠르게 전달을 하다 보니까 쓰고 붙이고 보내고 기다리는 느림의 미학을 잊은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들의 소중한 기억들은 사진과 목소리뿐 아니라 글씨에도 담겨 있죠. 이상으로 모카의 세상이야기, 나의 소중한 물건 시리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